최고가 아닌 최선을 다하자. 어떤 일이든 최선을 다하면 반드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한 번의 실패는 다음 성공을 위한 준비다. 성공의 비결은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다. 자신의 목표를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결코 포기하지 말자. 자신의 장점과 단점을 파악하고 단점을 보완하며 끊임없이 발전해 나가자. 지나간 일은 후회하며 살지 말고 내일을 위해 노력하자. 나 자신을 사랑하면 누구보다 나를 잘 알게 된다. 사람을 좋게 대하는 것은 자신을 좋게 대하는 것이다. 나의 어제보다 오늘 더 나은 내일을 위해 노력하자. 매일매일 작은 변화를 만들면 큰 성취가 당신을 기다린다. 자신의 삶을 만족스럽게 살기 위해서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말고 자신의 기준에 맞게 살아야 한다. 어려움을 극복하면 인생은 한층 더 풍요로워진다. 책임을 다하는 사람은 반드시 성공을 만난다. 꿈을 이루려면 먼저 꿈을 꾸어야 한다. 과거는 기억하되 머뭇거리지 말고 미래를 향해 나아가자. 성공은 실패를 거듭하며 얻어진다. 실패는 그것이 끝나는 시점이 아니라 포기하는 시점에 도달할 때 생긴다. 가장 좋은 방법은 시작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것을 이루어내는 것이다. 그 누구도 완벽하지 않다. 그러나 완벽하게 노력하면 완벽에 가까워질 수 있다. 노력하는 한 실패에 막혀도 절망하지 않는다. 무엇이든 끝까지 도전하라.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가장 먼저 자신의 능력을 믿어야 한다.
우리는 자신을 믿을 때만 성장할 수 있다. 나 자신을 존중하면 남도 나를 존중해 준다. 어떤 일을 하는 데 있어서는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나 자신의 변화가 가장 큰 변화이다. 자신을 바꾸지 않으면 세상도 바뀌지 않는다. 꿈을 이루는 것은 어렵지만 그것을 위해 노력하는 것이 가치가 있다. 자신의 능력을 극대화하고 꾸준하게 노력하면 어떤 것도 이룰 수 있다. 꿈을 이루기 위해서는 인내심과 끈기가 필요하다.